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뚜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신규 밈코인이 나왔어요. 페페노드라고 해가지고 어, 지금 보시면은 자, presale이 진행 중인데 사십칠만 달러가 돌파가 됐습니다. Mine to earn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쉽게 말하면 채굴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밈코인이에요. 그래서 그냥 웃고 즐기는 게 아니고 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채굴 그리고 어, 게임 요소로 결합돼 가지고 새로운 방식으로 지금 어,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십칠만 달러를 모금을 했고요. 영 점 영영일영삼이오 달러입니다. 자, 그래서 열 시간 뒤면은 가격이 또 어떻게 됩니까? 바뀝니다. 그래서 어, 빨리 사는 사람들이 항상 presale은 이렇게 높은 가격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아, 높은 가격이 아니죠. 낮은 가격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고. 자, 대부분의 코인 presale은 그냥 기다리잖아요. 토큰 사고 이제 성장할 때까지 할, 상장할 때까지 할 게 없고, 어, 열기가 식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페페노드는 달라요. presale 참가자들이 바로 게임화된 채굴 시스템에 들어가서 어, 내 유전을 구축하고 보상을 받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쓰인 토큰의 칠십 퍼센트가 어, 또 영구 소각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공급이 줄어들게 된다라는 거. 그렇게 되면 또 어, 희소성이 커진다라는 이런 구조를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anti-bot 장치라고 해서 고래나 이제 봇이 물량 쓸어가는 이런 구조를 차단한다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얼리 어답터 혜택이 있는데 presale 참가자가 높은 어, 또 채굴률을 보장한다라고 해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퍼센트 추천 보상, 밈코인 보너스 지급이 가능한데 커뮤니티 확산 구조로 어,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알씨 이십 기반이라서 메타마스크, 유니스왑 등 웬만한 이제 지갑 거래소랑 호환성이 어, 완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재미와 비트코인의 채굴의 구조를 합친 건데 어, 장비나 전기료 같은 건 필요 없이 어, 게임처럼 참여를 하게 하면서 이렇게 채굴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거진 뭐 피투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만든 건데, 자, 그래서 항상 먼저 구매하는 사람들이, 아, 이 presale 코인은 빠르게 하는 사람들이 웬만하면 이제 상장할 때 아무리 덤핑이 나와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죠. 지금 현재 보시면 삼천육백팔십구 퍼센트의 staking 보상이라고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적으로 늘어나면서 없어질 것 같습니다. 자, 사십칠만 달러 이제 모금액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구매 문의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가 소통방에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소통방 오셔가지고 밈코인에 대해서 뭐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이제 페페노드, 어, 다른 그 코인에서는 얻을 수 없는, 자, 씨이엑스, 어, 다른 이제 채널에서 얻을 수 없는 씨이엑스 거래소 상장 정보라든지, 그리고 현재 이 노드 물량을 어, 백 달러 넣어서 이백 달러, 그러니까 곱하기 두 배로 물량을 불릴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소통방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참여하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어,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일 대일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어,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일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열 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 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이십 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팔십삼 달러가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캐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만 프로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